저희 그, 저희 뒤 버튼에 태그해 주실게요.
태그 태그.
팔찌로 태그할게요. 기념사진 두 장 찍을 겁니다.
자,
앞으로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더 와주세요. 카메라 위에 있어요. 두 장 찍, 찍습니다.
뭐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나와. 한 번 더. 이준명, 이준명.
끝났어.
끝났어.
네?
우리
입장해라는데요?
하셨어요?
입장해요? 저기요? 입
아, 그럼 제가 한 번만 더 태그해 보실게요. 확인하겠습니다.
입장해요?
아니요, 저 뒤에 있는 저희 안내문 쭉 보실게요. 아, 그리고 저희가 바로 도와드릴게요. 읽어주세요. 금이, 금이야.
영상의 설명을 보고 체험을 하래. 제한은 없는데 뒤 뒤에 사람이 오면은 이동하래. 포기하는 포기하는 코스도 있, 포기하는 것도 있네.
난 포기 안 해.
포기는 없지.
어. 내 사전에 포기란 없어.
얘도 잘 읽어봤어.
아, 맞다, 맞다. 이거
아, 이 켜놨어, 켜놨어, 켜놨어. 아빠 눌렀어. 또 눌렀어?
아니? 나 다 읽었어.
준비가 다 되셨다면 앞에 있는 스타트 버튼 누르고 출발할게요. 고객님 한 번만 더 찍을게요.
나도!
죄송합니다.
갑시다.
어려워.
어? 이렇게 나가야 된다.
오케이.
들어가.
나부터 갈게.
어.
사, 이, 삼, 이, 일.
그다음 나. 아빠 못 들어가잖아.
왜?
너무 뚱뚱하잖아.
아, 넓은 코스도 있네.
지금 넘어갔어요. 밑에 넓은 데가 있다. 지금 밑에 넓네요? 우와! 와, 고프로 살려. 뭐하냐? 와, 고프로 살려. 뭔데지? 고프로 살려.
부러지겠다, 부러지겠다.
어.
오오오, 나도 나도.
알았어. 왜? 이게 딱 여기에 올 때 스탑을 눌러야 돼. 그럼 이거 봐. 하나씩 하나씩. 여기 올 때 딱 잡아. 여기 올 때 딱 잡아야 돼.
아, 잡는 거야?
어. 아, 하나씩 합시다. 내가 이거 준비 시작.
아, 이거 설, 설명하네. 세 개 이상 하면 된대.
세 개 이상?
간다.
준비.
못 잡았어.
아! 나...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쏘. 거의 둘 다 실패. 우리 둘이 다 성공했는데.
야. 잘해라. 어렵네. 쉬운데?
그래, 쉬운데?
오케이, 나 됐다. 야, 너 뭐해? 아, 이게 어려워 이거.
어?
다시 하자. 아니에요, 다시 해요.
근데 문이 열렸어.
아, 그래, 다시 해요. 됐다? 아니, 이번에 꼭 성공해라, 다들. 그니까. 근데 쉽지는 않아.
이준명도 해야지.
시작한다.
어?
아씨, 나 잘못했어.
아, 나 잘못.
야, 어차피 너 진짜 이거
아이, 처음 시- 성공했는데.
다시, 다시, 다시.
야, 뒤에 뭐 온다. 다음 이거 이거는
그래도 일단 하자.
일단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니야, 사람 오면 비켜래. 이제 꼭 잘해. 준명아, 준비해. 빨리. 아니야, 언제 하든 상관없어.
아,
아씨, 나 잘못했어.
아, 가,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아, 한 번만 더.
아니, 가.
한 번 더 하래. 라스트.
Last, last.
알았어, 알았어.
Last. 저기도 한 번 더 나왔다.
아빠는 무조건 성공해야 된다.
나도. 아, 하지 마. 아씨, 나 잘못했어. 가자.
어렵네.
자, 어? 아, 올라가야 돼? 그냥 올라가면 돼. 어, 저기 런닝맨이야.
이거 뭐야?
뭐야?
우와!
난 클라이밍?
이게 뭐야, 클라?
클라이밍을 해서 어디로 가는 거야?
난 이거, 난 이거, 난 그거 못해.
그러게. 아, 이게 더 짧아. 이게 더 쉬운 버전이다.
이거 쉬워, 너무.
가봐, 그러면.
이거 어디까지 가면 돼?
저 끝까지 가서 그냥 내려가는 거야.
저기 가서 얘 걸어가야 돼요.
걸어가라고? 형, 나 해볼까?
마음대로.
내가 대표를 해볼게.
응.
어려우면 들어가.
오, 이준범 씨.
아, 이거 너무 쉬워 보인다. 나 이거 해야지.
배나온 절로 갔어?
꽤 어려운데?
클라이밍 엄청 어려워. 이거 근육 써야 돼.
잘 따라와.
야, 이거 어렵다. 어려워, 어려워.
아, 우와!
어려워. 어려워.
잡아, 잡아. 어, 이준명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밑으로 내려가야 돼. 계속 올라가면 안 돼.
야, 넘어질 것 같아, 나.
나 도착!
나니! 나니! 나 도착했어! 나 한 번도 안 떨어지고 도착함. 형아, 떨어졌대요!
미끌렸어.
나 안 떨어졌어. 야, 내가 갈게, 거기로!
위가 더 어려운데?
나 한 번도 안 넘어졌는데 너무 쉽다.
아니, 여기 걷는 게 더 어려워.
나도 할래, 아빠. 나도 할래.
자꾸 따라와. 진짜 뭔데 이거?
나 하나 해보고 싶은 게 있다. 저 꼭대기에서 떨어져도 안 죽나? 아, 힘들어. 아, 이거 힘들다. 야!
해봐, 나 들어갈게. 진짜 했어?
어. 내가 제일 잘했어.
야, 아빠 기다려, 아빠 기다려.
내가 제일 잘했어. 제일 어려운 버전을 뭐 혼자 통과했기 때문에.
연아원! 아빠 기다려.
가자.
우와, 어? 이게 뭐야? 어, 여기 없네.
내가 해볼래.
아, 내가 먼저 할래.
매달려야 된다.
아, 내가 먼저 한다고.
이거 어려, 매달리기 어렵다.
야, 내가
놔둬봐.
연습, 연습, 연습.
아, 내가 먼저 한다고.
아니, 연습이라고.
그래, 태그 해. 태그 해, 태그.
아니, 아니, 태그하지 말고 연습부터 좀 해봐.
이거 어렵다.
내가 잘해. 아, 아, 고프로.
뒤, 뒤로 빼줄게. 안 될 것 같은데.
몇 초인데?
힘 더 빼지 말고 그냥 해.
아빠가 하면 어때?
해봐, 일단.
저, 저,
아, 이거 몇 초야?
몰라, 이렇게 보자고.
내가 해볼게.
여기 나오는데.
형 못 믿어.
사진 촬영된대.
아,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할게.
고프로 빼, 고프로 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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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매달려. 왜 매달린 거야?
말 닫았어.
빨리, 빨리 점프.
다리! 다리!
성공이야?
와.
아, 나 해볼게.
나 해볼래, 나 해볼래.
나 해볼래. 근데 두 번밖에 없어, 기회가.
나도 해보고 싶은데.
두 번밖에 없어, 기회가.
아니, 못해요, 저. 두 번이 끝이에요.
아닌데?
맞아요.
아, 사진을 이 회 촬영한다는 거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왜 그래?
아, 여기 체험은 두 번만 가능합니다. 적혀있어.
이, 일하고 올라가! 뭐예요?
아니, 어려워.
아, 나보다 못해.
어려워.
그거 어떻게 해?
다시 한 번만 해봐.
못해.
안 되네.
엄청 어려운데?
아, 누나, 누나.
이게 뭐야? 내가 같이 가.
거울 미러.
내가 같이 가. 내가 잠깐만.
누나 미안해. 누나?
이로야?
아니야. 이쪽이야. 여기 왔어. 손잡이를 막으로 올려 비밀번호를 획득하래. 어이, 뭐야, 여기야. 기다리자. 여기야, 기다려야 돼.
어디가?
아, 몰라. 아니, 저쪽으로 와. 오게.
이쪽까지 와야 돼.
에?
어?
아니, 아닌가?
아니, 저쪽에 오게 해야지.
아니, 아니야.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어?
있어.
아! 잘못 들어갔다. 아!
어.
내가 해볼게.
나온이? 아까, 아까 못했잖아. 나온이 먼저 해.
그래, 누나 다음 내가 할게. 이걸 돌려 출구를 가래.
못했어.
출구가 어디야?
나온이 이 동그라미 이거 얘를 이제 빼내는 거야.
여기로 와요.
저쪽이야?
그럼 여기로 가서 이렇게 가면 되겠다.
근데 시간이 지금
어, 시간이 빠, 넉넉하지 않아. 빨리 빨리 빨리.
우와! 이 드라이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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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만들어. 더.
드라이빙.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글로 가면 안 되는데, 글로 가면.
어! 아, 내가 해볼게.
빨리. 아, 그래.
해볼게요! 팡 해야 돼, 저때.
아, 아빠 어디가? 엄마. 완전 반대쪽으로 온 것 같은데? 여기 맞나?
아니야, 그거 맞아.
그래?
좀 더 가.
여기서 꺾어.
꺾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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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
계속 가, 계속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성공.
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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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 일, 일.
패스워드는 뭐야? 이기인도 한번 해볼래?
그래.
하고 가 그냥. 다 뒤에 사람 없으니까.
내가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나 어떻게 했냐, 이걸? 나처럼 막
이거 하고 가면 될 것 같아. 빨리 했다. 이거 생각보다 시간이 짧아.
어, 반대 사람 왔어.
어, 그러니까 이거 딱 가면 돼.
다른 데 저거 다른
계속 돌려야 되겠다.
데. 가자.
어, 이거.
눈, 형아랑 나. 형아랑 나 탈출.
일, 일.
이거
여기 사람이 없어.
아, 저 사람 일로 왔어야 되는데 우리 걸 하고 있었네. 우리 조리하고. 어, 여기 또 있네.
이게 뭐야?
번갈아 바로.
아, 아, 요렇게 내가 해볼게.
야, 니 하나, 너 하나.
아, 나원이, 나원이, 나원이 먼저 왔잖아.
왜 내가 먼저지?
그래, 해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요렇게 누르면 돼? 같이 하자, 엄마.
내가 돌렸어. 같이, 같이, 같이.
아니, 쟤 보이, 쟤 보이면 하면 안 돼.
아니야!
아, 수려.
오! 오!
안 돼.
으아, 살려!
안 돼.
그 다음 나 혼자. 나 혼자 할래.
삼, 어쨌든 일.
삼, 일, 일, 삼, 이.
아, 아 이거 좀 이상해.
가자, 가자.
<laughs> 실패.
뭐였어? 일, 일, 삼, 이.
무스키. 돼.
눌러봐.
하나씩 하자.
형 왜 두 번 해? 아빠가 해야지. 아, 그래?
에헤이.
자기가 하나씩 하자 했잖아.
뭐야?
여기부터 가야지.
야, 똑같은 거야.
아, 그래? 그럼 내가 먼저.
아, 구슬이야.
또 내가 먼저. 어, 어 여기 시작해?
됐어, 됐어. 자, 자, 자. 하단에 구슬 잡아서 저 있네.
꿀까지 하면 돼?
그 다음 나 이제.
전파 방향을 따라 움직이는 거야. 어, 이렇게 넣으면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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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왔잖아.
위로, 위로 올려.
어.
위로. 아니, 절로 들어가는 거야.
인, 인, 인.
우와.
우와! 야, 떨어지면 그냥 막이구나.
우와. 이 다음에 나 해도 돼?
이게 말해. 어, 그 다음에 나.
그 다음
나야.
일단 끝까지 해봐. 다른지. 아.
아, 했는데. 나도 누나잖아.
뭔 소리야? 내가 먼저 한다고 했어.
아닌데?
뭔 소리야?
사람,
그래, 일단 다 해. 내가 했어.
어.
사람 중에.
내가 한다고 했어.
아, 진짜.
벌써 시작해? 준비하고 있어. 시작해! 먼저 시작해! 지금!
팔, 칠, 육. 아, 아깝다.
아, 꼬린인데.
했어요. 뭐야? 스타트! 아, 왼쪽, 오른쪽 위네. 뭐야? 와! 야, 이거 어떡해?
저기 왔을 때 왼쪽으로 가야지. 그래.
아! 오! 아! 누나, 나도 실패했어.
우리 야, 같이 해보자.
그래.
끝나고.
내가 라이트랑 점프할까?
점프다.
가운데 서 있으면 되나?
내가 요거 두 개 할게. 점프! 뭐야, 점프가 왜 안 돼? 아, 그럼 누나가 점프해. 이거 안 밟혀줘. 점프해야지! 으아!
다시 해보자.
그래, 한 번 더 해보자.
오빠가 점프할래?
아빠 점프해줘. 내가 오른쪽, 누나가 왼쪽, 아빠가 점프.
내가 여기.
아?
그냥 여기 있다가 점프만 하면 돼.
아니잖아. 누나 자꾸 그쪽으로 움직이잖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절로 가야 돼.
미안해.
아니, 누나가 밟고 있어서 안 움직여줬어. 점프! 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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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어!
이 여기 있었어도 되는데 왜 절로 가?
재밌더라고. 누나, 누나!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뒤, 어, 한번 마지막 판.
막판 하자.
잘 안 돼, 그거.
막판 하자, 우리.
옆으로, 옆으로.
뛰어! 어!
절로, 절로.
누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쪽, 이쪽, 이쪽.
그리고, 야! 야!
아, 됐어, 됐어.
아, 점프가.
가만 놔둬, 가만 놔둬. 어?
아빠! <laughs> 너무 일찍 했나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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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렇게 해서 점프.
야! 야!
아니,
안 돼.
야!
점프하면 돼.
뭐해, 누나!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왜?
거기서 점프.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누, 형아.
오, 잘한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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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너무 빨리 들어가. 잘 안 돼.
우와!
그냥 가는 거야. 아, 낑기는 거야 이거.
갇혔어.
빨리 가.
목숨에 위협이 있어.
나 뚝배기 뚝배기 못하겠어.
아!
가자.
여기야.
스카이라인.
여기야.
옥상으로 피신하라고?
빨리.
이게 뭐야?
일로 일로.
굴려, 굴려.
굴려야 돼?
어, 아닌데?
어, 빨리 올라.
왜?
아, 일로 맞아?
어, 올라가, 올라가.
앞에 올라가.
아, 아니 밀지 마. 아, 밀지 말라고 저기부터 안전조치 지켜.
안전수칙.
왼, 왼쪽에 공을 넣고 가래. 야, 핵이야!
예. 아. 어.
아빠 와, 빨리.
아, 이거 기억 안 나.
와, 여기야. 아. 우와! 우와! 아! 나부터 할래. 왜 나부터잖아. 나부터거든. 에. 일단 나에게 누나.
아.
알겠지, 누나?
야, 너네 절로 왔어?
여기.
그러니까 절로 온 거야? 난 일로 갈래.
저기는 안 오는데.
누나! 왼쪽을 돌리면 왼쪽으로 하고 오른쪽을 돌리면 오른쪽으로 하고 같이 돌리면은 같이 가네.
이거 재밌겠다. 우리 이거 한 방향씩 해서 같이 해볼래?
아니? 여기나 얼음에 닿으면 안 되네.
예, 내 차례다.
올라가고 저거 타고 내려오면 반대쪽으로
뭐 다시 올라가라고? 역주행 진짜.
반대쪽으로 올라가는 거 맞죠?
어, 일로 가라고?
네.
어, 이거.
저희는 여기로 가고 이제 일로 가야 돼요.
일로 가라고?
일로 내려와요.
우와. 우와.
올라가서
우와.
내가 방금 있었나? 망치가 뭐? 올라갈 수가 없네.
실패란 없다.
그럼 다 뚫어버리고. 이거 의미가 없는데?
다 뚫어버려. 다 뚫었어 내가.
뭐야, 그럼 여기
누나 나랑 똑같은 건 법시게?
아니?
절로만 돌리면 절로 가는 거 아니야? 그래.
난 그냥 쭉 갔는데.
이건 깨고 난 다음에 일로 가나 봐.
아, 걸렸어. 오, 누나 위험한데. 우와, 누나 회전해야지. 안 돼. 탈락.
가자.
아, 일로 어떻게 가?
갈 수 있어요.
기어가.
이모부는 할아버지가 아니잖아요.
어.
웃기시네요.
여기야. 누나, 같이 가서 저기 투명으로 보일 때 인사할래?
오케이. 어, 오빠 먼저 내려가.
아빠!
야! 나도 저걸 타고 가야 된다고?
아빠랑 형은 먼저 내려가 같이.
내가 내려간다고?
응.
저걸 타고?
네.
내려갈 수 있어?
가요. 저
아빠 저기로 가. 그냥 저기 투명 같이 모이는 구간 있지? 저기서 인사하는 거야.
아. 어.
잠깐만.
어.
일단 안고 가지 마. 출발하면 가.
둘, 셋, 출발! 안녕!
뭐 하는 거야?
못 안 돼.
출발! 안녕! 누나! 누나!
나 어느 방향에 했는지 몰랐어.
이제 사진 찍는 거야.
나도 올라갈래.
팔찌.
맞다. 우와! 뭐야 이거?
어, 힘들었어.
위를 봐야지. 여기를 봐야 돼, 여기. 오야. 뭐야?
와, 이때
일단 저거는 하지 말자.
둘 다 이준명이네?
몇 개를 고를? 세 장?
어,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아니, 요거 말고. 어?
야, 몇 분, 몇 분도 안 했네, 이거. 야, 저건 이상하잖아. 다 왔어?
간다 카레.
가만 끝났어.
내가 꽤 재밌었어. 아빠 고프로 끌게.